안녕하세요. 어, 저는 처음으로 쇼핑 관련한 영상을 찍어보는데요. 어, 바로 그냥 보이시다시피 이렇게 이 오렌지 박스를 제가 주말에 가서 구했기 때문에 이거를 같이 언박싱을 하고 보여드리려고 영상으로 어, 남겨보려고 해요. 어, 바로 제가 주말에 전화 받고 달려가서 바로 이 산 가방은 두구두구두구두구 다 아시겠지만 바로 Birkin 가방입니다. 이제 바로 개봉을 해볼게요. 어, 궁금하실 테니까. 지금 보시면 박스의 겉에 이렇게, 어, 가방 바코드 그리고 이름, 컬러, 사이즈까지 명시가 돼 있어요. 저는 Birkin baton 컬러 삼십 사이즈를 받았습니다. 이 baton 컬러가 새로 나온 이천십팔 년 컬러고요. 어, 두구두구두구 너무 설레었어요, 진짜. 제가 샀을 때 다 표정을 보셨어야 되는데, 짜잔! 이렇게 딱 열면, 어, 다 아시는 복주머니 같은 게 들어있어요. 짜잔! 자물쇠고요. 가방에다가 매-, 이제 실제로 쓰는 사람도 있고 안 쓰는 사람도 있다고 하는데, 어, 좀 무거워요. 그래서 가방에 들고 다닐, 굳이 메고 다닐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해요. 저는 일단 복주머니에 넣을게요. 그리고 이제 옆에를 가방에 보면, 지금 보면, 음, 가방 밖, 뭐 인증선지 그런 영수증 같은 게 들어있고요. 실제 영수증, 제가 구매했다는 영수증 이렇게 들어있고요. 혹시 몰라서 이렇게 함께 보관을 했어요. 음, 네, 이렇게 구매했다는 거 보시면 제 인증 달라스, 음, 에르메스 of Paris. 그래서 달라스에 있는 하일랜드 파크에 있는 달라스 매장에서 구매를 했고요. 또 나머지 하나가 더 있는데요. 가방에 대해서 제품 설명서 같은 것 같아요. 별로 읽을 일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 별로 그 되게 글이 많아요. <laughs> 자, 하나가 더 있는데요. 바로 레인 커버. 이런 고가의 에르메스 가방을 사면 뭐 켈리나 버킨이나 구매를 하면 이렇게 레인 커버가 함께 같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가방도, 어, <laughs> 우비가 필요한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laughs> 비닐봉지를 막 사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레인 커버 같이 들어있고, 어, 만약 가방 갖고 나가실 때는 레인 커버를 갖고 같이 나가면 좋다고 해요. 예. 이제 가방은 진짜로 가방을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박스는 옆으로 치우고, 자, 이렇게 가방이 더스트 백에 들어있고요.
짜잔. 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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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거꾸로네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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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세요? 이게 베통 컬러 삼십 사이즈 은장이고요. 어, 제 첫 버킨 가방입니다. 되게 커 보이는데 실제로 그렇게 커 보이진 않거든요. 되게 작아요. 보시면은 딱 두 뼘 정도? 음. 너무 예뻐요. 이게 실물로는 컬러가 더 영롱한 컬러거든요. 어, 사-, 영상에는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어, 하얀색보다는 좀 노랗고, 어, 유명한 그 색깔이 있거든요. 이제 에르메스에서도 그런 크림색보다는 더 회색 빛깔이 도는 그런 회색과 크림색의 그런 사이예요. 그래서 되게 더 무난하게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뭐 하늘색이나 뭐 빨간색이나 핑크색이나 어떤 트윌리를 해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아까 자물쇠를 지금, 어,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 자물쇠가 원래 어떻게 쓰이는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이 자물쇠를 이렇게 가방 앞에다가 다는 건데요. 일단은 이거를 뺄게요. 굉장히 조심스럽게 안에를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보관하실 때 꼭 이 헝겊으로 같이 맞춰서 보관을 하셔야 되게 오래 가방을 보존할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꼭 이거를 버리지 말고, 어, 안 쓰실 때는 이렇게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해가지고 보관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안에가 이렇게 생겼는데요. 굉장히 넓은 편이에요. 이십오, 삼십, 삼십오, 사십 이 사이즈로 돼가지고 삼십 사이즈가 되게 인기가 많고, 어, 음, 되게 선호하는 그런 사이즈인데, 어, 생각보다 안에가 넓어요.
삼십 사이즈.
근데 이제 토고 가죽이, 어, 조금 더 무겁긴 해요. 어, 다른 가죽들보다. 근데 저는 토고 가죽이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보시면 이렇게 입자가 좀 넓어요. 그래서 자물쇠를 제가 달아볼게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다는 거예요. 다는 사람도 있고 안 다는 사람도 있고, 근데 저는 안 달고 다니려고 해요. 너무 무거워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제가 여기다가 옷을 입혀줄 건데요. 음, 가장 에르메스 버킨 하면은 많이 하시는 게 이제, 어, 트윌리를 이제 가방에 매는 건데요. 짜잔! 이렇게 매줬고요. 저는 하나 더 추가로 산 게 있는데 바로 뿌띠아쉬예요. 이게 앱송 가죽. 이걸로 이제 만든 버킨도 있고 켈리백도 있는데 켈리백이 앱송이 되게 유명하고요. 이제 버킨은 하면 이제 토고 이 가죽이거든요. 이렇게 약간 더 부드럽고 엠보싱 같은. 짠! 보이시나요? 한결 좀 더 심심했던 버킨이 좀 화려해졌죠. 저는 혹시나 또 때가 탈까 해서 <laughs> 이 반대편도 이제 트윌리를 입혀줄 건데요. 이번에는 다, 저는 이제 같던 사람은 같은 걸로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좀 다르게 해주고 싶어서 이거, 이거는 이제 파리가스에 샀던 건데 이걸로 해줄 거예요. 조금 묶어놓고요. 제가, 어, 쇼핑 같은 거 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 패션에도 관심이 많은데, 어, 만약에 이제 관심 재밌게 봐주신다면 제가 앞으로 더 많은 정보들이랑, 어, 가지고 올게요. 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저 subscribe 해주세요. 구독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